청남 권영한의 이야기, 사찰의 주련. 이 시간에는 미숭산 반룡사 대웅전에 있는 주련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. 에, 반룡사는 경상북도 고령군 쌍림면 미숭산에 있는 절입니다. 대한불교 조계종 제구 교구 본사인 동화사의 말사이기도 한 이 절은 에, 서기 팔백이 년에 창건하였는데 하였는데 그 뒤 보조국사가 중창한 절이라고 합니다. 에, 이 절의 대웅전에는 에, 흔히 많은 대웅전에 있는 것과 같은 에, 평범한, 평범하다고 말하면 좀 안 됐죠. 흔히 볼 수 있는 이런 주련이, 주련 글씨가 적혀져 있는데, 특별히 이 절에서는 이 초서로 이렇게 썼는 주련이 있기에 이걸 특이해서 여기다가 전시를 합니다. 이렇게 아주 완전 무결하게 초서로 잘 썼는 것을 만나기 힘들었는데 이 반룡사 대웅전에서 이런 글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. 그러면 한 줄씩 읽어봅니다. 천상천하 무여불이라. 이 하늘천자를 이렇게 썼습니다. 요거는 윗상자고요. 이것도 하늘천자입니다. 요 하늘천자가 두 개가 겹치니까 좀 달리 썼습니다. 요거는 아래 하자입니다. 밑. 요거는 없을 무자고요. 이거는 같을 여자고 이거는 붙여볼 자입니다. 즉 천상천하 무여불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. 즉 하늘 위 하늘 아래 부처님 같으신 분 없으시네. 시방세계 영무비, 열십자를 이랬었습니다. 모방자를 이랬었습니다. 이거는 인간 세자, 세, 세계 하는 세자를 이랬었습니다. 하여튼 이렇게 초서로 아주 달필로 썼습니다. 그래서 온 시방세계 둘러봐도 또 비교할 만한 분 없고, 이 대웅전 주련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주련입니다. 그 다음에 세간 소유 아진경, 예, 이건 인간 세자고 이건 사이간자입니다. 이건 바소자고 이건 이슬유자입니다. 그래서 세간 소유 아진경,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내가 다 살펴보았지만 일체무유여불자라 그 모두가 부처님같이 존귀한 분 찾을 수가 없네. 예, 이런 내용인데 이 주련 내용은 흔히 대웅전에서 볼 수 있는 주련입니다. 이 초서 글씨체를 보라고 여기다 게시를 했습니다. 그러면 달아서 해석을 해봅니다. 하늘 위 하늘 아래 부처님 같으신 분 없으시네. 온 시방 세계 둘러봐도 또 비교할 만한 이 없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내가 다 살펴보았지만 그 모두가 부처님같이 존귀한 분 찾을 수가 없네. 이 시간에는 미숭산 반룡사 대웅전에 있는 주련 이야기를 하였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